예, 시청자 여러분, JTBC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성탄절 휴일 또 큰 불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광교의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불이 일어났습니다. 충북 제천의 스포츠센터에서 화재로 29명이 숨진 지 나흘 만에 일어난 대형 화재입니다. 노동자로 추정되는 1명이 숨지고 14명이 다쳤습니다. 취재 기자부터 연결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자, 강희연 기자, 지금 불은 다 꺼졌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네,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곳이 오늘 오후 큰 불이 났던 건물 공사 현장입니다. 41층짜리 오피스텔을 짓고 있었는데요. 오후 2시 40분쯤 불이 시작돼서 오후 5시 20분쯤 완전히 꺼졌습니다. 건물 지하 2층에서 철제 절단 작업을 하던 중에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사망자는 1명으로 확인되고 있는데 부상자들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사고 직후 현장 상황이 조금 혼란스러워서 계속해서 인명피해 집계 상황이 변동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화재로 1명이 숨지고 또 소방관 2명을 포함해서 모두 14명이 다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숨진 사람은 현장 노동자인 30살 이모 씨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전신 화상을 입은 상태로 1층 문 쪽에 이미 숨진 상태로 발견이 됐는데요. 노동자 12명은 연기를 들이마셔서 동탄 성심병원 등 일부 병원으로 나뉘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상자들 가운데 중상자는 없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그건 다행인데 혹시나 왜 지난번에 그 제천의 스포츠센터 불 일어났을 때처럼 수색을 계속하면서 혹시 희생자가 더 나올 가능성은 혹시 없나요?
네, 현재 소방당국은 계속해서 인명피해가 혹시라도 있을지 몰라서 계속해서 수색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목격자들의 증언이나 주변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안에 고립되어 있는 노동자들은 없을 것으로 지금 현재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정확한 화재 원인이 밝혀지지 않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소방당국은 일단 그 철제 용단 작업을 하던 도중에 불똥이 튀어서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 현장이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전기 배선 불량이나 또 다른 작업 도중에 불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소방당국과 경찰은 현재 현장 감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공사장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 넓어서 혹시라도 빠져나오지 못할 노동자들이 있는지 수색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강희연 기자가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